금, 은 그리고 달러까지. 자, 원래는 이 디커플링 현상이 나타나는 자산들인데 금과 달러가 같이 오름세를 그리고 있고, 제가 일 년 전에도 금과 달러는 역상관 관계가 깨졌다, 고로 우리나라 원화보다 달러를 더 많이 보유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대비를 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현재 같은 경제 상황에서는 우리가 투자적인 관점에서도 기본적으로 금과 달러 같은 이런 자산은 보유하고 있어야지 긴 흐름에서 안정적으로 투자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려봅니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수익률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반드시 잘 보호해야지만 또 다른 돌아온 장세에서 안정적으로 자금 배분을 통해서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지금 같은 현상들이 왜 나타나는지 이번 시간 살펴보도록 하겠고, 결국 현재 달러 같은 경우 이 매물대 구간인데 이 매물대를 뛰어넘는 거 우리가 올해는 불가능할지라도 내년도에는 가능할 수 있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달러 지금 상당히 잘 올라오고 있죠. 아이엠에프 때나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처럼 한번 장대로 치솟아 올라갈 그런 이벤트가 발생된 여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 이천 원까지는 상단을 열어놓고 바라봐야 될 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금값 같은 경우도 결국에 정부의 부양 조치가 실시되는 시점에서 이 차 강세 랠리가 다시 한번 재개될 수 있기 때문에 금을 이제 막 매도한다거나 그렇다기보다는 우리가 이십삼 년도, 이십이 년도 바닥에서 한돈에 이십팔만 원, 삼십만 원대 다 잡아놨었고, 이제 늦게 보신 분들조차도 한돈에 사십만 원을 거의 초과하는 일들은 거의 대부분 없으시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 두 배가량 올라간 금값 우리가 장기적으로도 봐도 정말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뭐 단기적으로 얼마가 떨어지냐, 그건 이제 중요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미 우리는 바닥을 잡아놨기 때문이고, 만약에 최근에 들어와서 신규 투자를 하고 계시다라는 분들조차도 달러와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같이 구성했을 경우에 국내 금값은 일시적으로 떨어지더라도 달러가 상승하면서 여기서부터 방어가 되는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균형이 중요하다. 이 포트폴리오의 균형을 잘 맞춰서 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국내 증시 또한 혼조세를 보이고 있지만 우량한 종목, 그러니까 저평가되어 있는 우량한 종목, 미래 성장도 할 수 있고 그런 기반 종목도 같이 구성해서 놓으면 좋아요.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기도 하고요. 자, 이번 시간 이제 금융위기 닥치나 달러 이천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금융위기가 닥치지 않더라도 달러는 기본 레인지 범위는 우리가 여기 하단이 천삼백 원대 초반에서 중반부 이 부분이 하단이긴 했고, 상단은 이 구간 천오백 구간이 상단으로 잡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장기간 이 매물대는 우리가 기본적인 매물 트렌드 흐름인 거고, 향후에 이천 원 간다고 하더라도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그런 과정이 있을 거예요. 만약 이렇게 한번 올라간다, 정상화되는 과정도 있겠죠. 그러면은 이 이후에는 이제 한 천육백에서 천칠백 원대 매물 횡보가 또 발생될 수 있어요. 이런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그리고 한 번 더 안정화됐을 때 천오백 원대 위에서 가격을 형성할 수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 달러가 환율이 아래에 이렇게 있던 기간이 있었지만 이 천 원에서 천백 원대는 이제는 다시는 보기는 굉장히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도 함께 드려보겠고요. 이 경제 상황 자체가 많이 좋지는 않아요. 그런 불구하고 현재 통화를 풀고 있고 성장하는 기업 그리고 수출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기업들은 돈을 그래도 잘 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자산시장들은 소수 종목은 굉장히 활황을 보이고 있었던 그런 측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올해 삼 분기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굉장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왔었고요. 자, 우선 이 살펴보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도 현재 이 매물대를 형성하는 이유들이 있습니다. 달러가 굉장히 불안정하죠. 어제 대부분의 이제 투자자분들은 어 이제 정치적인 리스크가 아니냐 이렇게들 많이 말씀하십니다. 이전 정권에 있을 때는 이전 정권 탓이다. 지금 정권 있을 때 또 지금 정권 탓이다. 이렇게 해서 정치 탓으로 보통 돌리기 마련이죠. 자, 결국 자기가 지지하는 정당이 아니면 경제는 어렵다라고 이렇게 체감하는 여론조사도 있습니다. 정치적인 리스크 때문에 그렇다라고들 말씀하시지만 그런 요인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이제 금리 차이와 연준의 정책 방향성에 대해서 현재 어 달러 환율이 같이 반응했다더라 라는 부분 말씀드려봅니다. 우선 이 미국의 기준금리가 한국보다는 훨씬 더 높은 수준에 있습니다. 아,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래도 동결 조치를 해갖고 한미 금리차가 이 퍼센트까지 벌였던 게 최근에 이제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좁혀졌지만 이제 한국은행 총재의 발언을 보면은 아직까지 이제 더 추가적으로 완화하려고 하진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가 많이 냉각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부양의 조치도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금리 인하를 할 경우에 현재 주택가격의 과열 현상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 어, 주택이 더 많이 버블이 낄 수 있지 않느냐 그런 우려감으로 인해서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고 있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현재 한미 금리차가 나온 상황 속에서 이 미국이 십이월 달에 금리 동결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감 심리도 함께 들어와 있고 어, 생각보다 이 미국 자체의 경제 상황도 좋지는 않아요. 양극화가 굉장히 심하게 올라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주택 가격은 너무나도 많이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아, 미국인들도 정말 어려운 여건 그리고 양극화 경제에 시달리고 있다라는 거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과정 속에서 최근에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십조 이상의 자금을 이탈세를 보였습니다. 거의 올해 중반부터 외국인 자금들이 더 넘게 들어왔다가 그 중반부터 들어온 자금들이 다 빠져나왔어요. 그리고 이 미국으로 간 거죠. 자, 이런 이유들이 미국의 투자자들이 더 안전적으로 현재 현금으로 방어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심리가 고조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단기적인 불확실성들이 달러를 더 귀하게 만드는 그러한 효과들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글로벌 경제 리스크가 여전히 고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긴장감, 이거 좀 많이 완화가 됐긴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경제 자체가 이전에 비해서 많이 열악하다, 이 지정학적으로도 많은 긴장감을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들, 이런 게 위험 회피 심리도 같이 한 번씩 들어오는 요소로 작동하게 되고, 자, 원래는 올해 초 같은 경우는 관세 리스크가 많이 올라왔을 때 그 당시에서는 많은 국가들 중에서도 이 브릭스 국가 진영에서 달러를 매각하고 그 다음에 금으로 많이 이동함으로써 금값이 올라갔던 현상들을 보였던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의 이탈세, 이제 중국 같은 경우 계속해서 이탈세를 보이지만 유럽 국가들 같은 경우는 달러를 여전히 선호를 하는 측면들도 존재하기 때문에 결국 아직까지 기축통화는 미국 달러화다라는 거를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런 불확실성들 올라갔을 때 달러가 구매력이 올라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올해 초에 달러가 많이 조정세를 받으면서 혼조세 보일 때도 아 저는 달러가 단순히 현재 노이즈 이슈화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내려가는 현상인 것이지 지금처럼 현재 매물대에 있는 우상향 흐름을 밟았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요소입니다. 투자의 심리 변화 요소가 있습니다. 우리 뭐 어떤 지표들을 본다라고 하지만 이 지표보다 투자 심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결국에 투자자의 심리의 변화, 이거에 따라서 자금 흐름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원화뿐만 아니라 엔화의 약세 현상들도 같이 맞물려 있어요. 기본적으로 엔화 같은 경우도 이백조 규모의 더 추가적인 부양 조치를 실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현재 보면은 거의 한 해 이백사십조 가량의 돈을 풀어내고 있는 그런 양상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리스크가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자, 한마디로 돈이 풀린다. 아, 돈이 풀린다. 그러니까 돈이 풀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금가, 돈의 양이 많이 증가하니까 금 가격이 상승을 하죠. 인플레이션은 사실 미래의 후행적으로 반응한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 미래에 대한 인플레이션까지 현재 반영되어서 올라간 게 현재의 금시세입니다. 그래서인지 올라간 트렌드를 한번 밟으면 이전에 못 올라갔던 것까지 한 번에 다 반영해갖고 올라가게 되고, 이러한 이 과거에 대한 인플레이션 반영이 현재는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한 인플레이션 중에서 일정 부분은 반영이 되어 있는데 앞으로 통화량이 더 증가할 것을 반영했을 때 금값을 일 트리온스당 칠천오백 달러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잠재적인 범위가 이번 사이클 향후 몇 년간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은 우리가 금을 팔 때는 아니다. 근데 단기적인 조정 심화는 있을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러를 같이 보유했을 경우에 달러가 급등할 시즌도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국내 금값은 상당 부분 방어되고 달러의 환차 이익으로 인해서 안정적으로 우리가 들고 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제 현재 이 매물대뿐만 아니라 달러가 더 크게 급등하는 그런 구조는 어떻게 발생되는가라는 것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첫 번째, 우리 현대 경제 구조를 보시면 돼요. 우리가 지난날 경제 구조를 보고 금의 슈퍼사이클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달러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현재 이 신용과 부채 팽창에 대한 구조적인 문제, 그래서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진 것도 이런 신용과 부채가 팽창되고 그리고 더 레버리지 자금들이 많이 확대가 됨에 따라서 문제가 나타나는 거예요. 뭐 씨디오니 뭐니 해갖고 파생상품들 많이 깔려 있었고, 결국 이 신용과 부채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문제가 나타났을 때 경제 위기다, 금융 위기다 라고 하는 현상들이 이러한 신용에 대해서 나타나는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중앙은행과 시중은행들이 신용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는 자산이, 자산 가격이 더 크게 올라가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자산 가격이 한번 올라갈 때 몇 배수 이상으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해서 이런 자산 가격이 올라갈 때 몇 배씩 올라가기 때문에 이 투자에서는 우리가 기본 몇 배수를 먹을 수 있습니다. 배수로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금조차도 몇 배수로 현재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 신용 팽창이 결국 계속해서 올라가다 보면은 너무 과열되기도 하고 문제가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은행들의 새로운 대출이 늘어나고 새로운 돈이 생성될 때는 어, 너무 좋습니다. 근데 지금 글로벌 통화량이 백삼십조 달러를 돌파했고 글로벌 부채가 삼백삼십조 달러를 돌파했다는 측면, 아, 이거 굉장히 불안한 요소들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자, 왜냐, 이 부채가 얼마 전까지는 막 이백조 달러 후반대였는데 삼백삼십조 달러까지 올라갔다는 거, 부채 팽창 현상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런 부채에 대한 문제가 나타났을 때 보통 유동성이 긴축돼서 나타나면 유동성 긴축 때문에 나타난다. 그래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거, 앞으로는 이 유동성 긴축 현상들이 보인다. 아, 그러면 이 신용 팽창에 대한 문제가 나타날 수 있겠구나. 이 삼백삼십조 달러에 대해서 글로벌적으로 문제가 나타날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국에 이 유동성이라는 거는 이 정책 입안자가 결정하는 거기도 한데, 우리가 이런 흐름들을 미리 감지할 수도 있다는 거죠. 위기가 터진 거에 대한 정확한 이런 기간은 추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이 가까이 왔을 때 이러한 유동성 긴축이 온다라는 거에 대한 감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감지를 했을 때 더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 이거는 대응에 대한 측면이고요. 우리가 대비를 할 수 있잖아요. 대비. 대비는 뭐냐? 달러를 같이 보유해서 가야 된다라는 게 대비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스템 스트레스가 넘어서 특정 임계점을 넘기면 은행은 대출을 중단해버립니다. 그럼 유동성이 뭐죠? 긴축이 되죠. 그리고 은행이 생각보다 자본 잠식에 빠질 그런 위험성도 증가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들은 아, 이거 은행 돈 없는 것 같아 라고 하면서 달러 요구합니다. 달러를 요구해서 달러를 빼가면은 달러가 부족해지겠죠. 그러면은 뱅크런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 은행 하나뿐만 아니라 전체 금융 시스템 같은 경우는 네트워크 구조이기 때문에 다 같이 위험해질 위험성들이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거에 위기가 발생될 때마다 중소형 은행들이 대형 은행으로 자본이 합쳐지면서 흡수되는 그런 구조들을 띄었고, 현재 이런 경제 모델도 그렇게 다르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채 팽창력 위기라는 건 결국 부채는 구조적으로 누적되는데 가계, 기업, 국가 모두 다 증가하고 있죠. 증가하고 있습니다. 증가할 때는 보다 자산 가격이 활황을 보인다. 근데 멈출 때 어떻게 된다? 위기가 온다라는 거 기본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 위기가 터지는, 당장 그렇게 터지는 그런 위치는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리 우리가 대비를 해놔야지 미래에 올라갔을 때 그 자금을 더 우량하고 값싼 자산에 우리가 다시 할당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뭔가 달러를 몰빵하라는 게 아닙니다. 달러는 포트폴리오 내에서 있어야 되는 자산인 거고, 기본적으로 부채 팽창은 계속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어, 한 번씩 이렇게 위기는 터지지만 위기 이후에 다시 어떻게 된다? 정책 결정권자가 부양 조치를 한다라는 거죠. 자, 이게 현재 경제에서의 나타나는 그런 문제들인데, 결국에 위기가 오면은 다시 돈을 풀어요. 돈은 더 많이 풀립니다. 돈 더 많이 풀리면 금값도 더 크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더 크게 올라간 시즌 왔을 때 칠천오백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 정책 결정권자에게 주어져 있는데, 첫 번째, 신용팽창은 통화량 증가와 경제성장 촉진에 기여하여 일시적으로 경기 활성화와 자산가격 상승을 유발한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신용팽창이 되는 사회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장기간 봤을 때 이렇게 올라가는 구조에 뜹니다. 중간중간에 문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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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생되죠. 하방으로 발생되더라도 결국에 어떻게 된다? 오름세를 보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는 신용과 부채가 적절히 관리되는 한 단기적으로는 경제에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 자산시장에도 긍정적이다. 자, 이제 부채가 누적되면은 막 부실한 것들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부실 채권, 현재는 뭐 사모대출 시장에 대한 문제들, 뭐 이런 것들, 이런 부실이 누적될수록 유동성이 증가할 때는 문제가 안 됐던 게, 유동성이 한번 긴축되거나 한번 시장이 발작하는 그런 기간이 왔을 때 연쇄적으로 터지는 그런 기간이 한 번씩 오게 되는데, 그렇게 터질 때 환율이 급등하게 된다. 이렇게 바라보시면 됩니다. 이제 결국 터지게 되면은 우리가 더 많은 돈의 양이 증가하게 돼요. 왜냐? 위기를 개입하기 때문입니다. 개입을 합니다. 개입을 안 하잖아요. 어떻게 되냐? 실업자가 막 폭증하게 돼요. 경제가 적당한 범위에서 이걸 위기를 막아주지 않는다. 돈을 풀지 않는다. 그러면은 실업자도 늘어나고 더 큰 고통이 초래되고 디플레이션형 장기 위기가 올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위기가 한번 터졌을 때 그 작은 규모의 위기에서 막아줘야 됩니다. 이거를 적당히 터트리고 신용과 부채를 deleveraging 시킨 다음에 터트리고 그 다음에 이거를 막아줄 거 개입을 해갖고 어, 긴급 대출을 해주거나 그래서 더 부채를 더 많이 팽창시키는 구조로 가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가만히 놔둔다 그러면 더 커진 상태에서 더 큰 상태에서 경제의 악순환이 밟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이 커진 상태에서 하면은 일본형 잃어버린 삼십 년이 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적게 있는 상태에서 터져버린다. 그러면 이 과정에서 다시 긴급 대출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계좌 보증, 기타 부채 보증, 포괄적 보증, 자산 보증을 해준다. 그러니까 이 예금자들에 대한 자금을 보증해주고 은행이나 금융기관에 대한 부채를 정부가 나서서 보증을 해준다. 그러니까 이자 장사를 하는 그러한 은행과 기업들을 구제해준다라는 거죠. 정부가 손실 처리를 해줍니다. 정부가 손실 처리를 해준다. 그 말이 뭐냐? 우리의 세금, 이게 증가한다라는 거죠. 결국에 이 세금이란 게 덜 거쳐질 때는 국가가 돈을 더 많이 푸는 방법을 씁니다. 그러면 국가가 돈을 더 많이 풀어요. 그러면은 인플레이션이 발생되죠. 그럼 자산에 대한 인플레이션이 다시 발생되는 거고, 다시 통화량이 증가하면서 우리의 물가 압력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러면 부동산, 우리가 월세도 올라가게 되고 월세 부담도 증가하게 되고 임대료, 그리고 우리가 의류, 옷도 가격이 더 올라가게 되죠. 자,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먹거리, 이제 뭐 국밥 한 그릇에 이제 만 원이 돌파했는데 국밥 한 그릇 이만 원 시대, 삼만 원 시대로 펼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보증에 대해서 나타나는 것들이 우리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게 또 한 가지의 세금이다. 그래서 우리는 성실한 납세자가 전 국민이 되어버리는, 물가가 올라가서 물가를 우리가 떠받쳐 들어야 되는, 그러면은 세금이 증가하게 된다라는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해결해 주지 않으면 더 큰 고통이 초래되기 때문에 결국 이러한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이게 진짜 슬픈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잘 방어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달러로만 방어하는 게 아니라 달러는 이 원화 가치가 녹아내리는 현상을 방어하는 게 달러인 겁니다. 그리고 위기가 나타났을 때 다른 자산에 대해서 스트레스 빨 압력 한번 충격이 발생됐을 때 더 싸게 살 수 있는 티켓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보험성 자산이자 하나의 티켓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결국에 중요한 게 메인은 이 금과 은, 그리고 그 외에도 우량한 자산이다. 그리고 우량한 자산도 이러한 신용 경색과 위기 시즌에서는 급락이라는 걸 해요. 근데 그런 종목들은 결국에 통화량이 다시 증가하는 과정에서 회복을 넘어서 상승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좋은 기업들과 그리고 금과 은, 그리고 달러까지, 그리고 엔화도 위기 시즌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산들의 포트폴리오를 잘 분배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결국 이런 위기의 시즌이 온 다음엔 다시 부채 팽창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에 전체 경제 내에서 통화량과 부채는 더 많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데 이거를 방어할 만한 투자를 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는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 탓하지 마세요. 정부 탓하지 마세요. 그냥 이거는 시스템적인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발생되는 현상이기 때문에 해외로 나간다, 도피한다고 하면은 도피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우리 함께 이어나가는